안녕하세요, 리퍼크입니다.
그럼 뭐냐 그게 뭐 괴물 이름이냐 그럼. 로켓 한번 탄다고 자기가 제일 빠르다니.
짠. 자, 오늘은 리퍼크입니다.
그리고 크롱 운이 좋았던 거지. 옆으로 꼬꾸라지거나 이상한 쪽으로 날아갔으면 어쩌려고 그랬어. 바람이라던가 다른 방해가 있었으면은 저 바닥으로 떨어졌을 거라고. 큰일 난다고.
야, 뽀로로 숨쉬고 말해.
방해 따위 나를 막을 수 없다.
어때요?
크롱. 그리고 뭐라고 하던 크롱, 난 세상에서 제일 빠르다.
학교에 맞게 이 스킨으로 가져왔거든요.
크롱.
맞아, 뽀로로.
교복 스킨.
우주공룡 크롱은 세상에서 제일 빠른 괴물이라고.
크롱. 결국 괴물이냐 크롱. 오, 그렇다면 크롱 누가 제일 빠른지 한번 대결해보자고.
일단
크롱, 너 로켓 하는 거냐 크롱. 피곤해서 못한다 크롱. 오, 아니야 아니야.
아스탄 펜젠 도스테
자동차로 시합을 해보자고. 그리고 방해바다도 갈 수 있다 했지. 그러니까 둘둘씩 편을 먹어서 나눠서 한번 방해를 한번 해보는 자동차 경주를 하는 거야.
고등학교라는 뜻이거든요.
오늘 대사 짱이네. 크롱. 그러니까 한 명은 크롱 자동차를 타고 다른 한 명은 미리 앞에 가서 방해를 하는 거냐 크롱.
이게 고등학교예요. 이게 스탠드.
그럼 나는 크롱이랑 편할래.
오, 바로 그거야.
여기가 심사위원 하는 데고,
방해 자동차 경주. 난 패티랑 편을 해주겠어. 나 오랜만에 나왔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방해 자동차 경주의 진행을 맡게 된 페파피그입니다. 와, 먼저 선수들을 보시죠. 주인공을 지지하는 뽀로로 팀의 뽀로로와 패티.
여기를 축구공으로 따따따따 따라 따따따따따 하면서 가는 거고요.
그래.
여기 마인 고등학교랑 똑같다.
어쩌면 크롱이 최고로 빠를지도 모르지. 하지만 우리 팀엔 엄청 무섭고 악독한 방해꾼이 있다고.
어씨.
오, 그게 아니고 최고의 팀원이 있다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맞서는 상대팀은 우주공룡팀.
네, 없네, 씨.
크롱, 크롱. 그 방해꾼은 크롱 날 막을 수 없다. 크롱. 도비는 뭐 안 해도 될 거다. 크롱. 금방 끝날 테니까. 크롱.
어, 진짜?
그럼 경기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요 출발선을 지나서 지옥의 미끄럼틀을 타고 요 구비구비 커브를 타서 다리를 건넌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야채 가게에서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돌아와서 요 꼬불꼬불 길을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아니지, 예, 그렇군요.
아, 제 강아지가 낑낑대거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뱅글뱅글 돌아서 내려올 때 내가 1등이다 하면서 저한테 아이스크림을 주시면 됩니다.
자, 나중에 이 고등학교로
그럼 선수 위치로.
술래잡기를 할 거예요.
야, 우리는 미리 앞에 가서 방해를 하고 있을게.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2분이야? 창고 소개한 것 뿐인데.
쉬어! 그럼 그 뭐냐, 그럼 왜 안 나가냐?
자, 여기는 조회대. 조회대 여기에서 상장 김보라 해갖고 여기에서 상장 딱 받고 안녕하세요 하면서 딱 들어가는 것이, 아,
오!
그러고 싶다. 상장을 받아본 적이 없어갖고.
와서 그럼 출발! 그럼
여기 문이 열렸네요. 아, 저희 강아지가.
쉬어! 완벽하고.
완벽하게 떨어져라.
잠깐만. 오!
그쵸, 지금이야, 크롱.
식당.
그럼 잘했다.
여기야 식당.
치사한 녀석들. 아직도 하고 있어.
자, 일단 건물 밖에서 볼 때는 여기 계단도 있고 옥상은
나만 믿으라고 이미 해놨어.
빨리 아이스크림.
오늘 옥상만 볼게요.
오, 시동 걸렸다.
여기 옥상 들어오는 건물이고요. 나중에 여기에다 마인고등학교라고 써놓을까? 마인고
오, 좋았어. 빨리 빨리. 이제 출발하면 오, 나도 못 가잖아.
써볼까요? 보라.
야, 뽀로로 이쪽이야, 이쪽. 이쪽으로 돌아오라고. 오, 알았어. 오, 이런 샛길이 있었네. 오, 우리가 이길 것 같아. 오, 좀만 기다려. 야, 너 무조건 이겨라.
야, 크롱 뭐 하고 있는 거야? 빨리 나와. 야, 미안.
미안.
뭘로 하지? 다이아로 할까요?
크롱 다이아니까 먹지 말고.
그럼 빨리 뛰어, 크롱. 후후후. 이대로 가면 내가 이기겠군. 오, 자, 이제 올라가면 끝이 보인다. 오, 그리고 오, 떨어지는 것도 보인다. 뭐야 이게.
후후후. 이 정도는 해야지.
오야, 패티. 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막어. 오잉? 오잉, 뽀로로 씨가 영화에서 나오는 악당 같은 말을 하고 있네요. 그럼 간다, 그럼. 가긴 어딜 가?
여기 없앨게요.
바퀴를 빵! 그럼 차가 흔들린다, 그럼. 그럼 바퀴가 터져서 그럼 천천히 가게 된다, 그럼.
여기 없애갖고
이대로 가면 그럼 우리의 승리다, 그럼. 그럼.
이렇게 보라고라고 쓸게요.
오야, 패티. 어떻게든 어떻게든 막아봐, 빨리. 그럼 더 이상 날 막을 수 없다, 그럼.
후후. 어서 나에게 승리를 가져오라고.
최고의 승리를 주겠다, 그럼. 그럼 이것만 타고 올라가면 끝이다, 그럼. 올라간다, 그럼. 설마 이걸 쓰게 될 줄은 몰랐네. 날 원망하지 마라, 크롱. 샷!
뭐야? 크롱!
그럼 차를 막아라, 크롱. 승리는 우리의 것.
어이, 크롱의 복수 받아라!
크롱이 보스 팔아라.
도망가야지.
뭐야?
잠깐만. 야, 크롱 너도 같이 가자.
야, 거기서 가서 막어. 우리 아이스크림 다 녹았겠다.
크롱 미사일을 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게임 하지 마세요.
보 썼다. 이제 보 썼다. 이제 보. 랑.
지금 뭐 하냐고요? 결혼하고 좋은 엄마 하느라 저를 위한 뭔가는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특히 쇼핑?
쇼핑을 하더라도 아이랑 살림이 우선이었죠.
난 비행기 그럼 날아라 그럼 날아라.
좀 치우쳐 있어도
야, 크롱, 이거 비행기 고장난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못 날아?
그럼 이 정도면 잘 나는 거 아니겠냐 그럼?
짜잔, 이 정도는 돼야지. 쇼! 후후후, 봤어?
그럼 그거 뭐냐 그럼?
후후후, 짜잔, 풍선 헬리콥터. 후후, 이것만 있으면 하늘까지도 날아갈 수 있을걸? 타고 가면?
그럼 겁쟁이 포비가 그럼 저걸 타고 하늘 간다니 무리다 그럼.
야, 무슨 소리야. 그럼 풍선 타고 하늘 가는 거 정도는 하나도 안 무섭다고. 예전에 그 드론 타고 하늘 날아가는 거 못 봤어?
그럼 그게 무슨 날아가는 거냐 그럼. 매달려서 끌려다닌 거지 그럼.
아니거든. 야, 그럼 너는 그것도 무서워서 못하잖아.
아닌데 난 로켓 타고도 날아갈 수 있는데.
거짓말. 그럼 로켓 타고 한번 날아가봐.
하고 싶은데 로켓이 그럼 없어서 못하겠다 그럼. 그럼 로켓 타고 슝.
로켓 없다고 그냥 마음대로 말하네. 그런 거라면 나도 탈 수 있어. 나도 로켓 타고 달나라도 가본다.
죄송.
장난치지 마라 그럼.
아니거든.
전화하세요.
그럼 아무것도 아니다 그럼. 그럼 이게 그럴 것이 있으니까 그럼 포비가 그럼 날아가면 되겠다 그럼.
잠깐만, 야, 너가 먼저 말 뻔했잖아. 네가 먼저 날아가야지, 그럼.
야, 이거 왜 안 되냐?
혹시 그럼 겁먹은 거냐 그럼?
아니거든. 너야말로.
망했네, 씨.
그럼 아닌데 그럼.
딱 봐도 겁먹었구만.
그럼 아닌데 그럼. 너희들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걸로 승부를 내는 건 어때? 그럼 바로 젠가로 말이지.
뭔데?
젠가. 그럼 이거 젠가 하나씩 빼서 무너지는 쪽이 지는 거 아니냐 그럼?
이거라면 이길 자신 있어.
나 지는 쪽이 뺏어간다 이거지? 엄청난데. 그럼 우주로 날아갈 준비는 됐냐 그럼?
후후후. 나는 널 만나기 전엔 젠잘포라고 불렸지.
다음
젠가를 잘 보라고.
발광석 붙이고 올게요.
처음부터.
그럼 조심해서 그럼. 그럼 한 번에 빼야겠다 그럼.
2편으로 할까요?
2, 1, 그럼.
자, 보라 완성. 그러면 오늘 여기에서 보라고는 안 쓸래요.
그럼.
보라고 힘들어갖고.
그럼이
자, 보라는 오늘 여기에서 끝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